안녕하세요. 줄리의 아름다운 일상 줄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부의 긴장감을 풀어내고 척추를 강화시키는 동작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무릎을 꿇고 앉은 자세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고르세요. 오른손을 안에서 밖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듯이 어깨를 돌려줍니다. 그 손 그대로 왼쪽으로 보내고 반대 손으로 접어 등 뒤에 긴장감부터 풀어내볼까요? 양 팔꿈치를 잡고 힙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려 왼 옆구리를 수축하듯이 상체를 기울여줍니다. 다음은 반대. 어깨, 가슴, 부드러운 숨을 통해서 가슴 앞면과 등 뒤의 긴장감을 풀어내주세요. 왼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턱과 어깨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양 팔꿈치를 맞잡아 힙을 왼쪽으로 낮추어줍니다. 머무르시는 동안 좌우 척추의 느낌을 관찰하셔도 좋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 등 뒤로 보내어 깍지 낀 손 바닥으로 낮추고 가슴을 열어 시선을 멀리 바라보세요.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바닥에 대고 엉덩이를 들어올려 깍지 낀 손 천정을 바라보도록 팔을 늘려줍니다. 어깨와 등이 굳어진 학생, 직장인들 혹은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은 자세예요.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손 풀어 얼굴 옆에 두어 가볍게 정수리 중앙, 백헤어를 위아래로 마사지 해줍니다. 안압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되지 않게 하시고 두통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거예요. 아기 자세에서 충분하게 호흡을 이어가세요.
어깨 아래 손, 힙 아래 무릎을 대어 테이블 자세를 만듭니다. 의식을 꼬리뼈에 두고 척추의 부드러운 곡선을 만든다고 생각해요. 마시는 호흡에는 꼬리뼈를 천정으로 끌어올리고 척추 마디마디를 느끼며 고개를 편안하게 들고 내쉬는 호흡에는 복부 전체를 수축하듯이 꼬리뼈를 말아주세요. 척추를 유연하게 하고 요통에 효과적입니다. 자연스러운 숨을 따라 동작을 이어가 볼까요? 다음은 왼손을 어깨 선상으로 뻗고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어 옆에서 보았을 때 T자 모양의 밸런스를 잡습니다. 다음은 반대, 손과 발이 서로 반대로 뻗어내는 힘을 통해 등과 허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실 때 왼손 하늘을 향해 들어올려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 뒤로 보내어 길게 뻗어줍니다. 다음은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 어깨에서 뻗어 손등, 팔꿈치, 어깨 순으로 내려갑니다. 이 동작은 어깨를 유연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발등을 낮추고 힙을 뒤꿈치로 보내어 손등 포개어 이마 올려놓고 편안하게 숨을 고르세요. 등 뒤에 긴장감을 풀어주고 심장을 보호해주는 자세로 감정적으로 편안한 마음, 안정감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충분히 호흡을 고르셨다면 배꼽을 바라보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삶 전체를 변화시켜 줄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이 되시길.